어떤 자리가 계속되다. 예를 들면 술자리가 길어지다. ติด 붙다고요. ลม 바람. 이게 무슨 의미냐면 원래는 연을 날릴 때 바람을 한번 타게 되면 연을 계속해서 날릴 수가 있게 되는 그런 표현에서 유래된 거고요. 오싹하다. 길게 사성이죠. CO. 이 뜻 자체가 오싹하다인데 요것도 보통 하나 더 붙입니다. ไส้ 내장이란 뜻이고요. 점을 보다. ดู 보죠. หมอ 의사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점쟁이. 그래서 요 단어 순서를 바꾸면요. หมอดู 점쟁이가 됩니다. 무엇 하는 척하다. แกล้ง 길게 이성이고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. 일부러 하다. ทำ 하다. 조용히 해, 살살해. 두 번 발음하네요. เบาๆ. 그리고 ด้วย 뭐뭐도 뭐뭐 또한도 요 말도 같이 씁니다.